자, 안녕하세요. 죽사장 TV 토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애틀란타 이 경기 아니지. 보스턴 붙었지. 자, 안녕하세요. 아우, 피곤해. <clears throat> 자, 다들 자나? 자요? 아, 근데 국내 농구 진짜 못 보겠다, 여러분. 아, 국내 농구 진짜 심각하지 않아요? 배구는 맞추기 쉬운데, 야, 그저께, 나 그저께 언더난 거 그거 역대급 아니에요? 6분 무득인가? 한 골 남겨놓고 어제 낮 경기 안 했어요. 예. 야, 국농은 진짜 눈이 썩어 들어간다. 썩어 들어가. 자, 시작해봅시다. 다들 아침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죠. 예. 누구누구 있어? 내 밑으로 빨리 인사 좀 하고 시작해요. 아저씨 형님 들어오셨고, 빵빠레 결석이네. 한량이님 안녕하세요. 봉산이 형님 안녕하세요. 쓰레김 형님 안녕하세요. 할리버트님도 어서오시고, 티비랜드님도 오셨구나. 왜 아이디 두 개 지금 접속돼 있는 사람들은 뭐지? 자말체이스님도 후원 감사합니다. 어이 뻘프. 자, 아침 느바 경기들이 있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경기 토론토와 클리브랜드 대결. 자, 이 경기는 지금 핸디값이 지금 8.5가 돼 있는데 이건 바뀌겠죠? 해외 지금 4.5로 바뀌었어요. 이유는 제럿 알렌 결장 확정, 도노반 미첼 결장 확정, 핸들러 결장, 그 다음에 센터 결장. 론조볼 어때요? 클리브랜드로 간 론조볼 경기하신 거 보신 분들 소감.
이번 한화는 근데 김경문 감독이 망쳤어. 아니 무슨 한국 시리즈에서 믿음의 야구를 하냐고. 응? 독구라이님 인간적으로 퀵뷰 달라고? 나 인간 아닌데? 아니 팬클럽도 아니고 별풍선 한 개도 100원도 안 쏘는 사람이 무슨 인간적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그죠? 저는 한화 김경문 감독이 이번에는 너 그 똥꼬집 부린 것 같아. 말도 안 돼. 자, 일단 클리브랜드의 론조볼 어때요? 론조볼 졸라 못해요. 뒤지게 못해. 어? 자, 클리브랜드가 작년만한 퍼포먼스, 작년에 뭐 15연승인가 18연승인가 했었는데 그런 경기력이 안 나오고 있죠. 그 중에 중요한 부분은 일단 갈란드의 결장. 원래 이 도노반 미첼하고 갈란드의 handler 1, 2번의 그 백코트 진이 있어야 되는데 갈란드의 장기 결장이고, 그 다음에 하여튼 경기력 자체가 작년 같진 않고, 예, 토론토도 지금 좋아요. 아이제아 퀴클리, RJ 바렛, 브랜든 잉그램, 스카티 반스 다 좋은데, 수적당이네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다 좋은데 오늘 야코퍼들이 결장이에요. 이 경기는 야코퍼들이 나온다고 하면 토론토 역배당도 가보고 싶은 경기예요. 그런데 토론토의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토론토의 가장 큰 문제, 리바운드죠. 야코퍼들이 있어도 토론토의 문제는, 토론토가 지금 리바운드 몇 위 팀일까요? 퀴즈 될까요? 아, 이건 퀴즈 안 낼린다. 꼴찌입니다. 꼴찌. 리바운드 32팀이에요. 거기다가 defensive rating, 수비 지표에서 29위예요. 29위. 그러다 보니까 지금 리바운드가 안 되다 보니까 지난 경기 휴스턴 상대로 18점 차로 139실점 허용을 했는데 리바운드 마진이 몇 개였어요? 휴스턴 상대로 마이너스 31개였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예? 네, 그게 문제예요, 토론토는. 근데 이 경기는 무지성으로 클리브랜드를 깔 수 없죠. Handler하고 지금 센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블리가 오늘은 좀 많이 날아다닐 가능성이 높은 경기고, 토론토는 뭐 에너지 레벨로 또 닥공을 할 텐데, 자, 이 경기는 저는 토론토의 풀앤승 보고 오버 보겠습니다.
토론토 오늘 이게 우승각? 2.07배당? 2.07배당 무시 못해요, 형님? 야마모토도 무시 못하는데. 다저스가 이기지 어떻게 토론토가 이겨요. 자, 다음 시카고 불스와 뉴욕 닉스의 대결. 자, 시카고 불스 4전 4승입니다. 지금 패배가 없는 팀이 몇 팀이 있어요? 4팀이 있죠. 그 중에 한 팀이 시카고 불스. 시카고 불스는 뭐 얘기했지만 주전과 벤치의 득점이 거의 반반이에요. 거의 반반. 그 정도로 벤치에서 득점 생산 능력이 너무나 좋고 지금 팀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 그러면서 지금 4전 4승인데, 자, 뉴욕 닉스 2승 2패입니다. 올 시즌 우승 후보 중에 한 놈인 뉴욕 닉스인데 지난 경기 밀워키 상대로 10점 차로 졌죠. 클러치 상황을 쭉 이어가다가 뉴욕 닉스의 뉴욕의 황태자 제일런 브런슨이 4쿼터에 다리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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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움직임이 좀 둔화가 되면서 클러치 상황에서 졌습니다. 뭐야? 죽 아우 올만이네. 난 형님이 누군지 모르겠네. 형님 아이디 바꿨어요? 하여튼 아우라고 하니까 형님이겠지 뭐. 감사합니다, 후원. 자, 뉴욕 닉스. 자, 시카고가 지금 4전 4승인데 다 좋긴 좋아요. 어시스트, 리바운드, 야투율 뭐 다 상위권 10위 안에 드는데 가장 좋은 지표는 뭘까요? Offensive rating, defensive rating, 리바운드, 야투율, 3점 야투율, 어시스트. 가장 좋은 지표 defensive rating이죠. Defensive rating 수비 지표가 3위예요. 3위. 시카고가 이렇게 변했어. 작년에만 해도 그냥 수비 없이 그냥 달리는 농구를 했었는데 이 트레 존스가 1번으로 나서면서 그다음에 마타스 부젤리스가 step up이 되면서 수비 농구로 바뀌었는데, 근데 저는 제가 이때까지 다 보냈는데 오늘 아침에 보냈다고요? 그러네. 어디서 한 거지? 어째라님 안 했어 내가? 아, 죄송합니다. 뉴욕 닉스가, 시카고가 상대했던 팀들 봅시다. 4경기. 새크라멘토 당연히 이겨야죠. 애틀란타 수비 없는 놈이니까 당연히 이겨야죠.
그 다음 올랜도. 당연히 이기는 건 아니지만 올랜도가 그렇게 잘하진 않죠. 3점 야투율이 29위 팀인데. 그 다음 디트로이트죠. 네. 그래서 이길만한 팀들한테 이겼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뉴욕 닉스가 로빈슨이 이제 오늘 출전을 하죠. 이제 드디어 완전체로 나옵니다. 뉴욕 닉스가. 뭐야 쟤네. 시카고하고 유타. 자, 저는 이 경기는 뉴욕 닉스의 승리 보고요. 언더 보겠습니다. 자, 다음 멤피스 레이커스. 아까 누가 그랬지? 레이커스가 왜 역배인지. 자, 멤피스 봅시다. 2승 2패, 레이커스는 3승 2패. 자, 멤피스 지난 경기 바보들의 피닉스와 바보 대결에서 1점 차로 겨우 승리를 거뒀죠. 자모란트하고 KCP가 꾸준히 득점력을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멤피스가 그래도 올해 2승 2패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은, 벤치에서 루키 세드릭 하워드가 있는데, 세드릭 하워드가 있죠. 이 선수가 매경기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결장자들이 많긴 많은데, not bad죠. Not bad. 여전히 3점 효율도 좋고, 페이스도 좋고, offensive rating도 좋은 멤피스고. 자, 레이커스 봅시다. 돈치치가 결장 중이었어요. 손가락이 지금 완전치가 않아서 결장 중이었는데, 지난 경기 미네소타를 1점 차로 이겼습니다. 레이커스가 지금, 레이커스 에이스는 누구예요? 레이커스 에이스. 오스틴 리브스죠. 지난 경기 미네소타 경기에서도 막판에 버저로 치고 들어가서 미들 샷 때려가지고 점퍼 때려가지고 이제 승리를 거뒀는데, 근데 이게 웃겨요. 돈치치가 나오면 리브스가 죽어. 돈치치가 없으니까 리브스가 날아다니는데. 자, 돈치치가 오늘 출전할 걸로 보입니다. 출전할 걸로 보이는데, 자, 이 경기는 지금 국내는 아직 역배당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바뀔 거예요. 8시 되면 정배당으로 바뀔 겁니다. 돈치치가 출전할 걸로 예상이 되고, 마커스 스마트도 출전할 걸로 예상이 되고, 랄의 약점은 몇 번일까요? 1, 2, 3, 4, 5번 중에 랄의 약점 5번이죠. 디안드레 에이튼이 있는 5번인데 지금 멤피스에 지금 잭이디가 못 나오고 있어요. 잭이디가 못 나오고 있으니까 란데일이 지금 정배로 바뀌었어요. 란데일이 5번으로 나서고 있는데, 바뀌었네. 1.61 배당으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되면 에이튼이 할만하죠. 에이튼이 요즘은 계속 뭐 미네소타전에서도 더블 더블 기록을 했는데 17득점 10리바운드 기록을 했는데 이 란데일 같은 경우에는 출전 시간도 한 25분 정도 뛰면서 평균 득점이 9득점에 평균 리바운드가 5개밖에 안 되는 놈이에요. 물론 자렌 잭슨 주니어한테는 에이튼이 뭐 밀릴 가능성이 있긴 있지만 two big이 만약에 상대팀이 나선다 그러면 에이튼이 고전을 하겠죠. 그래도 지난 경기 고베어가 있는 이 미네 상대로도 에이튼이 잘해준 걸 보면 오늘 경기는 레이커스가 해볼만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레이커스의 승리와 그 다음에 레이커스 라라비아가 지난 경기도 굉장히 잘했죠. 27득점에 야투율 91%였어요. 91%. 아, 랄도 좀 어느 정도 정비가 되면 상위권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거기다 르브론 11월 말에 복귀를 하면은 랄도 올라가겠죠. 예. 자, 다음 피닉스와 유타. 피닉스 1승 3패. 지난 1승 4패구나. 지난 경기 멤피스 상대로 1점 차로 패배를 당했는데 그때 데빈 부커가 마지막 버저를 팅 하면서 졌습니다. 피닉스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마크 윌리엄스가 5번으로 이제 복귀를 해서 그나마 인사이드를 조금 안정적으로 가져가긴 하지만 데빈 부커 말고는 없죠. 데빈 부커 말고는 없어요. 근데 오늘은 딜런 브룩스 못 나와요. 이렇게 되면은 진짜 scorer가 뭐 부커하고 앨런하고 마크 윌리엄스인데 앨런이 선발로 나서게 되면 뭐가 문제예요? 벤치가 문제죠. 앨런이 선발 라인업으로 나오면 벤치가 개똥입니다. 그럼 점수 넣을 놈이 없어요. 벤치에서. 거기다 딜런 브룩스는 이제 공수에서 좋은 선수, 이 선수도 또 없다. 굉장히 고전할 거고. 자, 유타 봅시다. 자, 유타. 핀란드산 국대 마카넨 미쳤죠. 요즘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최근 3경기 득점이 33득점, 51득점, 32득점. 얘가 유로바스켓에서 날아다녔는데 그 폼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 그 다음에 뭐 키온테 조지도 지난 경기 29득점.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퀴즈. 메이저리그 30개 팀 중에 리바운드 1위 팀은 어딜까요? 퀵뷰 선물 드릴게요. 30개 팀 중에 리바운드 1위 팀. 클리브랜드. 아니죠. 유타입니다. 유타가 1위에요. 네. 2m 13, 2m 16, 2m 16. 알았어. 독고라이더 하나 줄게.
리바운드 1위 팀. 또 어시스트도 좋아요. 팀 어시스트 4위 팀이에요. 평균 득점 4위 팀이에요. 경기력이 괜찮아요. 얘네. 높이도 좋고. 근데 탱킹 때문에 문제지. 탱킹을 언제부터 할 것인가가 문제긴 한데 시즌 초반이라서 저는 이 경기는 피닉스가 정배당 받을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저는. 자, 이 경기는 유타의 역배, 그 다음에 프랭, 어느바는 오버 보겠습니다. 자, 다음 포틀랜드와 덴버. 자말 머레이 아직 결정이 났나요? 안 났나요? 아직 확실하게는 안 정해졌네. 자, 봅시다. 포틀랜드. 이 주루 할러데이가 1번으로 handler로 나서면서 나이가 많긴 많지만 포틀랜드가 올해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포틀랜드가 올해 분명히 강팀들 상대로 고춧가루가 될 가능성이 높은 팀이다라고 얘기했는데 3승 2패를 달리고 있고 지난 경기 유타 재즈 상대로 2점 차로 승리를 거뒀는데 포틀랜드 자, NBA 30개 팀 중에 페이스 1위 팀이 어디예요? <clears throat> 페이스 1위 팀. 오클라호마? <laughs> 오클라호마는 바닥 아니야? 궁금하다 갑자기. 그쵸. 마이애미가 페이스 1위 팀이에요. 잠깐만요. 오클라호마 한 20위 넘을 것 같, 12, 15위 중순 될려나? 오클라호마 몇 위야? 26위에요. 26위. 예. 수적닥이네 한 달 후원. 오늘 마지막입니다. 1000개. 감사합니다. 26위에요. 오클라호마는. 1위가 마이애미예요. 마이애미. 2위가 어디예요? 2위. 2위 퀵뷰 드릴게요. 2위. 네, 알겠습니다. 2위. 페이스 2위. 1위가 마이애미. 2위.
아, 아깝다. 켈드님 아쉽네요. 포클이라고 썼어. 당첨충님 정답. 포틀랜드죠. 포틀이 페이스 2위에요. 포틀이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괜찮아. 그죠? 지난 경기도 유타 상대로 3점슛도 21개 때리고, 3점, 21개 때리고. 자, 덴버 봅시다. 덴버. 자, 여기서 또 하나 낼게요. 올 시즌 평균 득점 1위 팀은 어딜까요? 평균 득점 1위 팀. 덴버 아니죠. 덴버 아닙니다. 그렇죠. 켈드님. 켈드님 맞췄어. 잘했어요. 슬기명? 알았어. 슬기명은 내가 줘야 돼. 필라델피아가 1위 팀입니다. 평균 득점. 2위가 덴버예요. 2위가 덴버. 자, 야투율 1위 팀. 30개 팀 중에 야투율 1위 팀. 어딜까요? 오클라호마? 아니죠. 켈드님. 정답. 덴버입니다. 덴버. 골스가 몇이냐, 진짜? 골스 몇이야? 모르겠다. 자, 덴버. 그 다음. 일단 덴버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디 가야 돼요? 덴버 경기는 가야 될 군형. 덴버 경기는 승패 마인 오버, 뭐 그죠? 덴버의 승이냐 마인이냐 오바냐. 그죠? 올해도 대권에 도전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 세 개인데, 덴버가 올해 지난 경기 뉴올리언스 경기만 뉴올리언스가 88점 넣어가지고 언더가 났던 거고, 나머지 세 경기, 앞선 세 경기는 몇 점 났어요? 268점, 244점, 241점입니다. 거기다가 페이스 2위 팀의 포틀랜드예요. 일단 이 경기는 덴버 쪽으로 보는 게 맞겠죠. 원정이긴 하지만 덴버 승, 마엔, 그 다음에 오버 보겠습니다.
랄 벌써 배변됐다고요? 네, 득실 마진도 1위에요, 1위. 예. Net rating이라고 하죠. Net rating. 자, 다음 마지막 클리퍼스와 뉴올리언스 대결. 뭐야? 자, 여기서 퀴즈 또 낼까요? Offensive rating NBA 30개 팀 중에 꼴찌팀이 어디예요? 꼴찌팀. 뉴올이에요, 뉴올. 예. 뉴올입니다. 29위는 어딜까요? 29위. 뉴올이 30위잖아요? 29위. 뭐 1등이야. 나 quick view 준다, quick view 퀴즈란 얘기 안 했는데 왜. 댈러스 매버릭스예요. 29위. Offensive rating. 안 했어. 기억 안 나. 넌 팬클럽 아니면 채팅 못해. 우리 방에서 원래. 내가 너 그거 줄게. 아휴, 그럼 너 이거 하나 줄 테니까 이제 채팅하지 마. 알았다고. 지금 채팅하지 마 대신에. 아, 채팅하지 말라니까. 28위는 어딜까요? 뉴올이 offensive 29, 30위고 댈러스가 29위예요. 28위. 브루클린? 브루클린은 14위야. 잘해요. 인디애나예요. 인디애나. 인디애나입니다. 클리퍼스는 22위. 예. 자, 그러면 아까 페이스 1위가 마이애미, 페이스 2위가 포틀랜드라 그랬죠. 페이스 꼴찌팀 어딜까요? 페이스 꼴찌팀. 제일 재미없는 농구를 하는, 느린 농구를 하는, 그쵸. 클리퍼스입니다. 클리퍼스. 예. 클리퍼스가 페이스 꼴찌. 29위, 아니다. 어딨어? 그러면 29위도 맞춰보세요. 페이스 29위. 꼴찌가 클리퍼스예요. 29위.
브루클린? 보스턴입니다. 보스턴. 보스턴이 29위예요. 그러니까 보스턴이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제 기억엔 페이스가 상위권이었는데 올해 테이텀 빠지고 포르징기스 빠지고 뭐 루크 코넷 빠지고 다 빠지면서 얘네 그냥 보스턴은 천천히 가갖고 빈 데다가 3점 때리고 그거밖에 못해 보스턴은. 야, 이거 봐봐. 페이스가 진짜 30위부터 불러드리면 재밌는 게 있어요. 페이스 30위가 클리퍼스, 29위가 보스턴, 28위가 우승후보 휴스턴, 27위가 우승후보 샌안토니오, 26위가 우승후보 오클라호마예요. 와, 그죠? 재밌죠? 이 강팀들이 페이스가 다 느려. 자, 이 경기는 클리퍼스 마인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세나는 올해 수비 좋아요. 물론 뭐 스테판 캐슬이나 데빈 바셀이나 웸비가 달리는 농구를 하는 것 같은데 의외로 점수가 잘 안 나요. 세난 경기 봐봐요. 세난 경기는 언더가 많이 나와요. 어제도 언더 났죠. 왜 그런가 봤더니 뭐 페이스는 나쁘진 않은데 웸비가 골 밑에 있으니까 상대팀이 인사이드 득점이 많이 안 나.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자, 이 경기는 저는 솔직히 이 경기는 뭐 자료에도 패스라고 써놨는데 클리퍼스 경기는 모르겠어요. 얘네는 모르겠어. 알다가도 모르겠어. 물론 뉴올리언스가 워낙 그지 같은 팀이기 때문에 클리퍼스가 마인을 하겠죠. 하겠는데 뭐 뉴올리언스도 오늘 자이언이 나오긴 나오는데 그 다음에 클리퍼스도 오늘 브래들리 빌이 다시 복귀를 하죠. 그럼 다시 완전체로 나서기 때문에 클리퍼스 마인을 할 가능성이 전 더 크다고 보는데 안 갈 거예요, 저는 클리퍼스. 왜냐면 얘네들 경기하는 거 보면 답답해 미쳐버릴 것 같아요. 수비는 졸라 세지. 예? 뒤지게 느리지. 자, 마지막 다저스하고 토론토 경기는 저는 그냥 다저스 승을 볼게요. 그냥 7차전 간다고 봅니다. 야, 근데 뭐야 이게? <laughs> 오늘 돌버치가, 이야, 씨. 돌버치가 큰 결심을 했네. 하도 욕먹으니까 자기도 변화할 줄 안다 그러면서 무키 베츠를 4번으로 갖다 박아버렸네. 밀 스미스를 2번으로 넣고 이거 하나 바꾼 게 다야. 웃긴다. 베츠를 4번으로 갖다 놨어. 스미스를 2번으로 갖다 놓고. 왜 그랬을까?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신앙 아니 신앙? 응? 타자에 오타니가 있다 그러면 그쵸. 베츠는 내가 봤을 때 내 생각에는 먼시를 한 4번으로 놓고 베츠를 6번으로 놓는 게 낫지 않을까? 폰세급이라고? 뭐래? 6번이 아니고. 그치? 에드먼이 무키보다 잘하겠다. 그죠? 우리 현수가 무키 베츠보다 잘하지 않아? 아, 로하스 이 새끼는 왜 떠드는 거야? 혜성이를 좀 한 번만 넣어라. 아이씨, 져라 그냥. 씨, 다져서 져라. 아이씨. 자, NBA 방송 여기까지 하고 빨리 아침 NBA 재밌게 보시고, 알았어, 백거마. 보시고, 먹으면은 적중풍 쏴라잉. 보냈다잉. 자, 저는 낮 경기 분석하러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